자, 삼 주 활동이 건축 활동이 좀 몰려 있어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꼭 하셔야 되는 것 중에 연관 건축 활동이라는 게 있는 게, 연관 건축은 음, 하나씩 또는 두 개씩 움직여서 연관이 되는 건축물을 계속 변형시켜 나가는 걸 연관 건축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요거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좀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을 해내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요거 하는 친구들 조금 쉽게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응용하는 놀이로, 건축놀이 아니고요. 그냥 재미있는 놀이하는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우리 다 이어서 붙일 거예요. 자, 요거 기본 놀이 할 때도 제가 한번 했었어요. 자, 위에를 다 붙여주세요. 자, 요렇게. 자, 붙이면, 자, 테이프를 이용하는 거니까 요거는 응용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붙이고, 요거는 제가 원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그냥 테이프 앞에를 하나를 붙였어요. 자, 자, 얘를 여기를 테이프를 딱 잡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저는 발이 진짜 진짜 많은 애벌레예요. 꿈틀꿈틀 꿈틀꿈틀 기어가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한다고요. 그래서 꿈틀꿈틀 기어가는 애벌레를 만들었어요. 자, 우리 연관놀이라는 게 하나씩이나 두 개씩 움직여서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했잖아요. 자, 저는 하나를 이렇게 올려서, 와, 이거 뭘까요? 어, 기다란 기차 모양을 만들었어요. 걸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칙칙폭폭 기차를 만들어서 타고 가기로 했어요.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우와, 어디 가다 보니까 이번엔 강이 만들어져서 강에 오리배를 타고 둥둥둥둥 배를 타고 강을 건넜어요. 그리고 영차 또 하나를 했더니, 어? 머리가, 아, 아, 몸이 긴 강아지가 나왔네. 강아지 친구가 멍멍멍 정말 반가워 하고 인사를 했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연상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다르게 연상이 되시면 다르게 말씀하셔도 돼요. 그리고 하나를 더 올렸어요. 우와, 어, 멋진 교회가 있어서, 아, 교회 모양을 보고, 아, 이거 십자가 모양이라고 저는 연상을 했어요. 어, 나도 한번 달려가 봐야지 하고 교회를 달려가 보았지요. 그리고 하나를 더 이렇게 올렸더니, 어, 내가 다리를 들고 있어서 내가 누군지 모르지? 이차 돌렸더니, 네. 와, 나는 등이 볼록볼록한, 일단 저는 낙타라고 할게요. <laughs> 저는 낙타라고 했는데 다르게 연상하셔도 돼요. 멋진 낙타가 됐고요. 자, 하나만 더 의자 돌리면 팔 두 개, 다리 두 개 있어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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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걸어가는 멋진 로봇이 되었답니다. 어, 나는 다시 애벌레가 될 거예요. 슝 되돌아가면 다시 애벌레로 되돌아가죠. 그쵸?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변했을 때 어떤 모양도 만들 수 있지만 얘 두 개 돌려서, 자, 요렇게, 자, 친구들 지나가 보라고 할까요? 영차. <laughs> 자, 네, 영차, 영차, 영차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요. 자, 어, 나는 좀 더 어, 멋진 버스를 만들고 싶어. 그럼 버스 타고 부릉부릉 부릉부릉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시간 놀 수 있어요, 여러분. 만들 수 있는 모양이 무궁무진 나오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모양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연관 건축하기 전에 연관 놀이로 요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자, 두 개씩 나눌 거예요. 자, 자, 두 개. 테이프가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두 개씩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 자, 두 개씩 나눴어요. 자, 두 개씩 나눈 아이를 자, 뒤집고 뒤집고 여러분 보고 계시죠? 자, 이거 지그재그로 붙이기 위해서 제가 두 개씩 나눈 거예요. 자, 뒤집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두 개씩 떨어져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이어 붙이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니까 위, 아래, 위, 아래 테이프를 붙이기 위해서 제가 모양을 붙인 거예요. 자, 자, 그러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은 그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또 아까는 한쪽 방향으로만 우리가 움직여서 모양을 만들었지만 얘가 지그재그로 움직였기 때문에 새로운 모양을 또 만들 수 있어요. 연간 놀이로 하나씩 뭐 모양을 만들어서 하셔도 되고요. 새로운 모양 얼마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도 만들어서 재밌게 모양 만드시면 돼요. 사실 뭐 테이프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모양이 되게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공간이 있는 집 모양도 만들 수가 있고, 네, 아이고, 네. 자, 어떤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자, 네. 저는 저는 이렇게 된 모양을 만들어서 네, 만들어 봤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네, 재밌는 모양 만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일자로도 만들고 지그재그 지그재그로도 붙여서 재밌는 모양 만드시면서 놀이를 하시고, 아, 뭔가 하나씩 변화해서 스토리를 끌어나가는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도록 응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이프 다 떼요, 이제. 자, 이제 건축 놀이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연간 건축은 정육면체에서 시작해. 우리 기본 활동 할 때도 정육면체로 시작하는 놀이 했었거든요. 자, 밑에 네 개, 위에 네 개 해서 이렇게 올려서 정육면체 모양 만들었어요. 자, 교재를 잘 보시면 여러분, 이게 우리 친구는 앞에서 이렇게 내려서 당연히 내가 보는 방향으로 할 거고요. 우리는 반대로 이제 선생님들이나 엄마들이 보는 방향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여기는, 여기는 멋진 우리 집이에요. 자, 우리 집을 소개할게요. 자, 우리 집에는 멋진 복도가 있어요. 복도를 뚜벅뚜벅뚜벅 걸어오면요. 어, 여기는 내 방인데 내 방에는 침대도 있답니다. 자, 우리 집 전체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긴 되게 되게 멋진 집이에요. 우리 집 되게 멋있죠? 그런데 우리 집 주변에도 멋진 집도 있고요. 어, 뭐 우리 마을이 재밌는 모양의 집들이 많아요. 저기 멀리 굴뚝 있는 집 보이세요? 와, 굴뚝 있는 집도 있었어요. 그리고요, 굴뚝도 있지만 이렇게 앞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런 집도 있어요. 저기 뭔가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했는데, 아, 장난감 만드는 공장인가 보다. 자, 그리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멋진 목욕탕이 있는데요. 나는 엄마랑 자주 목욕탕에 놀러도 간답니다. 자, 그리고요, 저기 멀리 지붕 있는 집 보이세요? 저기 지붕 있는 집이 바로 내 친구 집이에요. 친구 집에 놀러 가려면요, 지붕 뒤에 있는 거, 아이고, 살짝 네, 빼서, 네, 저렇게, 어, 이렇게 어, 시계탑 있는 집을 거쳐서 가야 돼요. 와, 이렇게 해서 모양 만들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항상 우리는 뭘 하냐면, 잘 기억했어? 그럼 우리 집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되잖아. 환원이라는 걸 꼭 해요. 그래서 그 순서를 잘 기억했어요. 자, 요거 시계탑 있는 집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뭐였냐면, 어, 지붕이 있는 내 친구 집이었어요. 그쵸? 자, 그리고 어, 지붕 있는 집 쏙 빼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었지요? 뒤로 놓고, 아, 목욕탕이었었죠. 그리고 그 다음은 어디였죠? 옆에를 쓱쓱쓱쓱쓱 닫아서 앞이 불뚝 튀어나와 있는 집이었잖아요. 공장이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앞을 닫아서 네, 불뚝 있는 집 만들었었죠. 그리고 의차, 우리 집으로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내 방으로 왔어요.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네, 자, 찰칵 문이 닫혔어요. 다음에 놀러 오세요 하고 문을 닫았어요. 와, 요거 잘 기억하셔서 <laughs> 스토리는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거예요. 다르게 생각되시면 다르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교재, 보시고 아이들이랑 같이 하나씩 변환해서 모양 만드시면 돼요. 이거 여기 익숙해지시면 아이들이랑 다른 걸 창의적으로 만드셔도 돼요. 예를 들어 뭐 두 개를 올려서 나는 뭐 이렇게 삼 층짜리 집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나는 더 높은 사 층짜리 집을 만들고 싶어. 이번엔 두 개씩 바꾼 거예요. 그래서 뭐 두 개를 내려서 이렇게, 아, 이렇게 올려가지고 와, 나는 이렇게 있는 멋진 모자집도 되게 되게 좋던데. 그리고 뭐 옆으로 해서 어, 옆에 뭐 앉을 수 있는 의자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생겨 있는 뭐 건물도 멋진데요. 하고 해서 잘 기억했으면 되돌아가서 처음으로 되돌아갈 수 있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응용놀이 하시면 돼요.